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 헤드셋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진호한테 또 협찬이 들어왔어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그렇게 비싼 금액도 아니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이밍 헤드셋, 우리 또 게임하는 분들 게이밍 헤드셋이고, 이게 마이크가 분리가 된다고 해요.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여기도 그냥 달려있거든요. 마이크가 분리가 된다고 하는데 그런 헤드셋을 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럼 뭐 뗐다 뺐다가 또 내가 마이크 하고 싶을 때 꼈다가 뺐다가 되게 자유롭게 그게 되나 보더라고요. 요즘 게임하면서 마이크 안 되거나 듣기 안 되면은 진짜 게임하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헤드셋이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 이렇게 생겼고 외관은 굉장히 이쁘게 심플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몰입형 음질, 파 H3 게임용 헤드셋 몰입형 사운드 경험 티켓, 50mm 드라이버와 놀라운 스테레오 사운드를 자랑하는 뛰어난 헤드셋은 비교할 수 없는 오디오 품질을 보장합니다. 완전 over-ear 디자인은 외부 소음을 차단하고 게임 분위기에 몰입시켜 진정한 실감나는 게임 경험을 제공합니다. 아, 이게 좀 영화관처럼 좀 이렇게 사운드가 짱짱한가 보더라고요. 소리가 좀 이상한 헤드셋들이 있어. 제가 이따가 진짜로 껴보고 실제로 플레이 해볼 겁니다. 사용하기 쉬운 컨트롤. 아, 이렇게 또 이렇게 딸깍딸깍딸깍 하는 게 있나 보네. 아, 3.5mm 이거 그냥 그러면은 컴퓨터뿐만 아니라 뭐 mp3나 이런 것도 가능은 하겠네. 요즘 mp3 쓰는 사람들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제품이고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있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여기에 이렇게 마이크가 있네요. 이렇게 마이크가 있고, 아, 이 마이크도 이 3.5mm 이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구멍이 있는데 여기에 꼈다 뺐다가 되네. 어? 넣었다가 마이크가 필요하면 이렇게 넣고, 어? 마이크가 필요 없다 그럼 빼고, 넣었다 뺐다 삽입이 어렵지 않게 잘 됩니다. 그래서 아, 이게 이런 식으로, 아, 이거 끝도 USB로 돼 있는 것도 있고 3.5로 돼 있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한번 둘 다 꼽아야 되는 건지 제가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나요? 불 들어오는 거? 알록달록하네. 되게 이쁘네. 표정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근데 이거 되게 푹신하다. 되게 푹신푹신하다. 마이크도 뺐다가 살짝 그 예비군 훈련할 때 방독면 넣었다 뺐다 하는 것 같아. 아이씨. 방독면에 이거 정화통 교체하는 느낌이 좀 듭니다. 자, 이거 끼고 소리 한번 또 들으면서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또 이렇게 헤드셋으로. 오, 뭐야. 오, 소리 좋아. 혹시 브금까지 한번 틀어볼까? 제 목소리 들립니까? 안 들려요? 아, 들려요. 평소랑 어때요? 제가 그래도 한 30만원짜리 마이크를 쓰고 있거든요, 방송용으로. 근데 이 마이크랑 지금 비교했을 때 어떤가요? 똑같다고요? 예, 이거 평상시 게 아니고 이 마이크인데 어때요? 비슷해요? 오, 확실히 good. 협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선명한 느낌이라고? 와, 헤드셋 구하시는 분들은 진짜로 연락 주셔서 이거 괜찮네요. 4만원대니까. 제가 제 동생 그 이마트 가서 15만원짜리 사줬거든요. 15만원짜리 사줬는데 근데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마이크 테스트 노래 한 곡 뽑아주세요. 자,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내 노래가 왜 듣고 싶은지 모르겠는데 가보자. 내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믿지 못할 한마디. 여기까지. 예, 이유는 유료 결제하셔야 돼요. 예. 자, 다시 한번 또 이런 협찬, 헤드셋 협찬 감사합니다. 이제 앞으로 디코 할 때 제가 기존에 쓰던 거는 이거였는데 이게 15만원짜리야. 이게 15만원짜리거든? 근데 이거보다 훨씬 나아. 이게 훨씬 좋아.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밑에 이 유튜브 밑에 정보 더보기 눌러보시면은 구매 사이트랑 공식 홈페이지랑 올려드릴 테니까 이거 4만원짜리 헤드셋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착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귀 되게 포근하게, 저는 귀가 굉장히 큰 편이거든요. 귀가 좀 큰 편이에요. 제가 뭐 귀, 손, 뭐 발 다 크거든요. 네, 전 다 크거든요. 근데 일단 웬만한 헤드셋 끼면은 이게 귀가 이게 작아가지고 아파. 근데 이거는 하나도 안 아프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귀 큰 분들한테도 충분히 다 감싸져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구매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협찬 감사합니다. 그래서 한번 볼까? 풀캠으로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